오, 엄청 부담스럽군.
알면 됐어.
메이크업이 너무 진해? 근데 이게 또 화면에 나오면 그냥 그래. 파주
네.
소개해주세요.
싫어요.
<laughs> 빨리 소개해주세요.
저 출연 의사 표현 안 했는데요.
빨리 소개해주세요.
출연하면은 이따가 스테이크가 하나 더 올라가요. 출연료 받는다 안 했잖아요.
오늘의 일일 매니저 납니다. 오빠 아니고 동생.
얼굴 개 부었을 것 같은데.
얼굴 안 나왔어.
오케이.
얼굴 진짜 지금 찐빵 같아.
집에 갈까?
헤이리. 어? 카메라 깨졌다.
이거 주지.
어? 아, 짐벌?
아니, 그것까진 아니고. 음, 힘들잖아요.
반쪽만 나와. <laughs> 중간 대기하고 있답니다. 동생은 부끄러워서 피해 있네요. 음, 잠깐 나와.
아, 배고프다. 배가 고파요. 어제 저녁 안 먹, 안 먹진 않았구나. 먹었구나. 어디까지 나와? 여기까지 나와?
아니?
아, 그래? 그럼 어디만 나와?
응. 손.
손만 나온다고? 손까지만? 한 여기까지 나오지?
어. 아니?
그럼? 여기까지?
딱 손. 여기. 딱.
그래? 믿을게. 에이로그 어플 광고 촬영이랍니다. 여기 들어가시면 <laughs> 인기 도슨트에 <laughs> 야, 너 뭐라 해? 너 욕했지? 어? 들어가시면 <laughs> 제가 녹음한 <laughs> 어플이 있어요. 어, 이건가? 맞나? 지금 무료로 풀려 있답니다, 여러분. 어머.
안녕하세요. 클로드 모네 향기를 만나다 전에 오신 여러분 환영합니다.
<gasps> 목소리 너무 좋다, 진짜. <laughs>
저는 오늘 여러분과 함께 전시를 볼 미술전시 해설가 도슨트 한희준입니다.
끝! 이거를 광고 촬영하러 왔답니다. 두 시에 끝! 이제 어디 갈 거죠? 동생 밥 사 먹이러 갑니다. 뭐라고?
저기, 저기 주차장 올라간 데 있잖아.
응.
저기만 보면 또 그거 유튜브에 올릴 거잖아.
어, 유튜브에 올릴 거야.
오늘 가서 뭐 한 거야?
광고 촬영. 응.
한강을 갑니다. 그래도 날이 많이 선선해져서 다행이야. 진짜. 아, 그래? <laughs> 이렇게, 이렇게 끝낼까? 슉. 광알.